자, 다음으로 객체에 대한 입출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객체 쪽에 대한 입출력은 사실 뭐 콘솔을 통해서 객체를 입력받는다 뭐 이럴 수는 없겠죠. 아, 키보드를 통해서 이 객체를 입력받는다 이럴 수는 없으니까 여기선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파일하고 네트워크 상에서의 객체 입출력입니다. 어, 우선 주의하실 점은 여기에 사용되는 객체들은 파일이나 네트워크 상으로 데이터가 들어갈 때 어, 직렬화가 되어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네트워크 선을 통해서도 직렬화되고 그 다음 파일로 들어갈 때도 직렬화된 상태로 어, 저장이 되었다가 그렇게 저장된 데이터를 꺼내어서 사용을 하는 건데요. 방식은 비슷합니다. 여기에 보면 file output stream 객체를 만들고 buffered output stream, 그 다음에 마지막에 data output stream이 아니라 객체를 입출력할 수 있는 object output stream을 사용한다는 게 조금 차이점이네요. 그래서 object를 write object에서 쓰시면 되고요. 소켓을 통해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write object라는 개념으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두 개의 형태는 유사한데 파일을 사용을 했느냐 하지 않았느냐 뭐 그 정도의 차이가 되겠네요. 그러면 한번 그, 그 객체 쪽의 출력 부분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다섯 번째 예제로요. 클래스, 자, I/O 패키지 먼저 선언하고, 자, 우선 첫 번째로는 파일에 대해서 쓴다고 했으니까 파일은 new file croot의 자바의 ccc 점 txt 라고 하는 곳에다가 쓰겠습니다. 텍스트 문서로 만들어 놔야지 열어보기가 편하니까 제가 텍스트로 만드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어, 아웃풋 어, 객체가 아, file output stream, 예. File output stream 객체로 에프오에스를 하나 만들고요. 다음에 파일에다가 쓰겠습니다 라고 적어두고 역시 마찬가지 appending을 하고요. 다음에 buffered output stream 해서 에프오에스를 사용하고요. 자, 마지막으로는 data output stream이 아니라 object output stream 해서 객체를 만들 겁니다. 자, 이렇게 객체 출력 stream을 만들었으면 여기에다가 어떤 객체를 써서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가상적으로 여기에 A라는 클래스를 만들고 그 클래스에 대한 객체를 만들겠습니다. 자, 클래스 A test라고 하는 클래스를 만들고요. 이 A test라는 클래스는 어, private 뭐 자료형은 byte A, private 뭐 integer B, 어, private 뭐 float C, 다음에 private string D. 자, 다 만들고 뭐 setter getter method 같은 거 만들어도 관계는 없겠죠. 그래서 getter와 setters method 다 만들고, 자, 이러한 식으로 만들게 되면 일단 클래스 타입 하나를 다 완성을 짓게 된 거죠. 근데 이러한 클래스 타입이 데이터로서 들어가서 사용이 되기 위해서는 어, 지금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원시 타입만 썼기 때문에 큰 관련은 없기는 한데요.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이, 이 클래스 속에 어떠한 것들이 들어갈지 모르잖아요. 그러한 객체, 아, 그러한 그 속의 필드들이 어떠한 것이 들어갈지 모르기 때문에 보통은 어, S E R I A L I Z A B L E serializable이라고 하는 인터페이스를 이렇게 구현을 합니다. 그러면 요 aTest라고 하는 이 클래스는 객체화가 되어서 어딘가로 전송이 될 때 직렬화가 되어서 전송이 될 수 있다 라는 것을 나타내는 거고, 자동 직렬화를 시켜주기 때문에 반드시 serializable을 이렇게 구현하는 것을 습관화 시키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aTest라는 것을 하나 만들었다면 어, 제가 여기에 필요한 객체를 선언해 보겠습니다. aTest 에이에이는 new aTest 해서 생성을 시키고요. 에이에이 점 set 어, a에다가는 어, 바이트 바이트 십 십이 바이트로 십 말고 구십칠 할까요? 구십칠이면 A인가요? 그 다음에 에이에이 점 set 어, b는 integer니까 어, 백 넣고요. set c는 float니까 a float 십이 점 삼 에프 뭐 이러한 거 넣고 에이에이 점 set t는 어, string이니까 이게 첫 번째 first. 자, 넣고 나중에 이거 출력 한번 해봐야 되니까 출력할 수 있는 method 하나 만들게요. public 어, string 값을 리턴 시키는 toString이라는 거 하나 만들고요. 어, return a 플러스 콜론 b 플러스 콜론 c 플러스 콜론 d, 그냥 들어있는 값들을 전체적으로 리턴 시켜주는 toString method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잠시 후에 우리가 객체 읽었을 때 출력해 봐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a test라는 거 하나 만들고 a test 비비라는 것도 또 하나 만들게요. a test 만들고 비비 점 set a에다가는 이번에 문자 b를 넣을까요? 구십팔 번. 비비 점 set b는 이백, 비비 점 set c는 이십삼 점 사 에프, 비비 점 set d는 second 해서 이러한 객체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자, 두 개를 만들었으면 씨씨씨 점 티엑스티에다가 이 두 개의 객체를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 os 점 write object 하셔서 에이에이를 먼저 쓸 거고요. 두 번째로는 이거 두 번째로는 비비라는 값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파일에 다 적었으면 닫아야 되겠죠. 이거 닫는 거 자꾸 잊어버리시는데 잊어버리시면 당연히 어, 저장이 정상적으로 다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억하셔서 다음과 같이 쓰시고요. 쓰시면 이제 객체 출력은 끝났습니다. 한번 실행을 시켜볼까요? 자, 실행시키면 terminated 됐고 그럼 씨씨씨 점 티엑스티가 하나 생겼겠죠. 씨씨씨 점 티엑스티를 딱 읽어보면 atest 뭔가가 들어간 것 같긴 한데 내용을 봐도 잘 모르겠어요. 여기 에이비씨디라는 글자가 왠지 A라는 변수, B라는 변수, C라는 변수, D라는 변수인 것 같기는 하고 뒤쪽의 내용에 first도 뭔가 들어온 것 같고 second도 뭔가 들어온 것 같네요. 열어보면 일단 대체적으로 알 수 있을 만한 형태가 적혀 있긴 한데 우리가 정확히 이해하기는 힘들죠. 자, 이렇게 씨씨씨 점 티엑스티에 들어와 있는 이 내용을 이제는 다음번에 보시는 객체 입력을 통해서 한번 읽어볼게요. 객체 입력은 역시 동일한 방법으로 사용을 하는데요. 그 out이 in으로만 다 바뀐 상태입니다. 이렇게 바뀐 상태에서 read object라고 해서 읽으면 그게 바로 지금 atest 같은 경우에는 atest가 읽혀지게 되는 거죠. 그럼 형변환시켜서 출력을 시켜버리면 되니까요. 자, 밑에 네트워크도 역시 마찬가지로 뭐 동일한 방법이다 라는 거 쓰여져 있네요. 자, 그러면 여섯 번째 예제로 이렇게 쓰여진 파일을 읽어보도록 합시다. 라운드 underbar 공구 underbar 공육. 아, 물론 여기서 한 가지 기억하실 거는 객체로 써놨을 때 나중에 읽었을 때 atest라는 클래스가 어떻게 될까요? 요 atest가 얘 읽는 쪽에서도 알고 있어야지 당연히 읽을 수가 있겠죠. 얘 클래스가 같이 있지 않으면 읽을 수가 없습니다. 네트워크 통신도 마찬가지. atest라는 것을 네트워크 통신으로 보냈는데 받는 쪽에서 읽는데 atest라는 것을 모르면 당연히 읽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그 부분은 기억을 하시고요. 파일 파일은 new file이라는 객체로 croot의 자바의 씨씨씨 점 티엑스티를 읽겠습니다. File input stream fis는 file input stream 해서 파일을 읽을 거고요. buffered input stream bis는 new buffered input stream fis. 어, 여기도 버퍼의 크기를 정했었나요?
자, 해서 만들었으면 이번에는 object input stream을 통해서 읽겠습니다. 오아이에스는 new object input stream 해서 비아이에스를 읽어줄 거고요. 자, 읽을 때 첫 번째로 a test 에이에이라는 곳에서는 어, 우선 ois.read object 하시게 되면 object 타입으로 읽혀요. 그러면 그 읽은 것이 제가 알기로는 조금 전에 넣을 때 우리가 a test 타입으로 넣었죠. 얘를 씨씨라고 할까요? 해서 a test 타입으로 해서 형변환을 시켜서 쓰겠습니다 라고 받아올 거고요. 역시 두 번째는 디디라고 해서 a test ois.read object 라고 해서 받아올 겁니다. 뭐 read object를 뭐 while문 돌면서 계속 읽어도 관계는 없겠죠. 자, 그래서 두 개를 받아왔으면 출력 한번 시켜볼게요. 어, system 점 out 점 println 씨씨는 씨씨 점 toString. 조금 전에 제가 a test 안에다가 toString 하나 만들어 두었었죠. 그거를 출력을 시켜보겠다 라는 뜻입니다. dd 점 toString. 자, 한 다음에 다 했으면 ois 점 close. 아, 오아이에스는 미리 닫았어도 되죠. 자, 그러면 조금 전에 입력을 시킬 때 요러한 값을 에이에이, 요러한 값을 비비로 해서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두 개를 입력을 시켰죠. 그렇게 된 거를 두 개를 차례대로 읽어왔습니다. 읽어왔으니까 a test 넣었으니까 a test로 빼오는 게 맞겠죠. 해서 출력을 시켜보시게 되면, 자, 다음과 같이 첫 번째 넣은 거는 A 문자 구십칠, 백십이 점 삼 first, 그 다음에 구십팔, 이백이십삼 점 사 second. 다음과 같이 객체가 잘 읽혀진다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입출력은 첫 번째 stream에서부터 텍스트, 그 다음에 객체까지 입출력을 처리하는 거에 있어서는 어, 다음과 같이 하나의 형식만 기억해 두셨다가 사용을 하시면 큰 이슈는 없으실 거고요. 대신에 어, blocking된 영역에 대한 입출력이라든지 non-blocking 영역에 대한 입출력, 뭐 엔아이오와 관련된 부분들은 여러분들께서 어, 직접 한번 그 학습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영역에서는 따로 설명을 드리지 않고요. 아이오와 네트워크, 엔아이오, 디비와 관련해서는 책자가 또 따로 오렐리사에서 나온 책자가 또 있더라고요. 그러한 부분들도 여러분들 스스로 학습하면서 입출력과 관련된 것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강한 면모를 보여주셔야지 나중에 프로그램 하실 때 어려움이 적어지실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